저분만 노리는데 계속. 일부러 터트릴까? 됐어. 일부러 터트리는 겁니다 이거. 여기로 유도하려고. 나는 뺑 돌아가게. 저기로 터트리고 뺑 돌아가는 저의 작전. 소리 이상해. 갔다 갔다. 오케이. 치료해줘야겠다. 내가 작전이 통했나봐. 그죠? 저쪽 갔나 본데. 하나 돌리면 돼, 하나. 저쪽에서 어그로 끌고 있는 것 같은데. 안 걸어? 괜찮아. 나 시계 있어. 시계가 있어서 이제 한 번 방어되죠. 와봐. 또 돌리겠다. 돌리겠어. 오케이. 나가자. 나가자. 아우, 약점 노출이야. 음이 한번 거 생겼다.
그냥 나가는 걸로. 이게 한방 컷 있으면은 특히나 저 순간이동하는 애는 피하기 힘들어서. 저 멀리서도 오더라고요. 완전 멀리서도. 나는 은혜를 갚을 만큼 갚았기 때문에. 미안. 인사하고 나가야지. 후추 저분도 그냥 나오지 그냥. 방법이 없어. <laughs> 혼자 성공. <laughs> 혼자 성공. 한번 볼까요? 뭐 하나? 두 뭐 하나? 그냥 나가냐. 방법이 없어요. 이제 나오네요. <laughs> 마무리. 예.